<laughs> 그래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나가자. 문 열어줄게. 이것도 다 찢어놓고, 아유, 이 녀석. 알았어, 알았어. 자, 우리 나가볼까요? 나가볼까요? 아유, 안개 보세요, 안개. 야, 야, 어디 나갈까, 우리 애기? 야, 이거. 그래, 그래, 가서 놀아. 야, 이 안개 보세요. 좋은 노래가 생각난데 한번 들어보실래요?
서러운 마음을 못 이겨 잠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더 견디고 내 절망과 상관없이 무심하게도 아침은 날 깨우네. 상처는 생각보다 쓰리고 아픔은 생각보다 깊어가 널 원망하던 수많은 밤이 내겐 지옥 같아. 내 곁에 있어줘. 내게 머물러줘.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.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모습을 되뇌이고 생각했어. 내게 했던 모진 말들, 그 싸늘한 눈빛, 차가운 표정들. 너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. 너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. 제발 내게 이러지 말아줘. 넌 날 잘 알잖아. 내 곁에 있어줘. 내게 머물러줘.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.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 내겐 내가 없어. 난 자신이 없어. 네가 없는 하루 견딜 수가 없어. 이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네가 없는 날 그냥 날 안아줘. 나를 좀 안아줘. 아무 말 말고서 내게 달려와줘. 외롭고 불안하기만 한 마음으로 이렇게 널 기다리고 있잖아. 난 너를 사랑해. 난 너를 사랑해. 긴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. 어리석고 나약하기만 한 내 마음을.
아, 서리는 내렸는데요. 봄이 온 것 같아요. 여기서 바라보는 저 느티나무요. 300 몇십 년이 됐는데 참 멋져요. <laughs> 아가들도 오네요. 이제 애기 오는 거야? <laughs> 우리 딸 오는 거야? 아유 이뻐라 우리 딸. 어휴 잘 갔다 왔어요. <laughs> 어이구 그래. 어휴 우리 까미도. 어휴 아유 그래 그래. 잘 갔다 왔어? 그래. 어휴 이뻐라. 자, 잘 놀았어? 그래 그래. 어휴 이뻐 이뻐 우리 애기. 그래 그래 이뻐 이뻐 우리 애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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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저분하네 또. 아이고 지저분하네.